호세아서 10장입니다. 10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매가 무성한 포도덩굴, 열매가 많이 맺힐수록 제단도 많이 만들고 토지의 수확이 많아질수록 돌기둥도 많이 깎아 세운다. 그들의 마음이 거짓으로 가득 차 있으니 이제는 그들이 죄값을 받는다. 하나님이 그들의 제단들을 파괴하시고 돌기둥들을 부수실 것이다. 우리가 주님 두려운 줄 모르고 살다가 임금도 못 모시게 되었지만 이제 임금이 있은들 무엇에다가 쓰랴 하며 한탄할 날이 올 것이다. 그들은 빈 약속이나 일삼고 거짓 맹세나 하며 쓸모없는 언약이나 맺는다. 그러므로 밭 이랑에 돋아난 독초처럼 불의가 퍼진다. 사마리아 주민은 벳아웬의 금송아지를 잃고 두려워하고 그 우상을 잃고 슬퍼할 것이다. 그것을 즐겨서 섬긴 이교의 제사장들은 우상의 영화가 자기들에게서 떠난 것 때문에 탄식할 것이다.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앗시리아로 가지고 가서 대왕에게 선물로 바칠 것이다. 그러나 에브라임이 대가로 받아오는 것은 수치뿐일 것이다. 끝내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긴 일로 수치를 당하고야 말 것이다. 사마리아는 멸망하게 되었다. 왕은 물 위로 떠내려가는 나무 토막과 같다. 이제 이스라엘의 죄악인 아웬 산당들은 무너지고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자라올라서 그 제단들을 뒤엎을 것이다. 그때 백성들은 산들을 보고 우리를 숨겨다오, 또 언덕들을 보고 우리를 덮어다오 하고 호소할 것이다. 호세아서 10장 1절부터 8절까지의 해설입니다. 호세아서 10장 1절부터 8절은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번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오히려 우상숭배에 사용하며 더 많은 제단을 세워 하나님뿐만 아니라 다른 신들에게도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형식적 제사나 제단의 수가 아니라 그들의 진실한 마음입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은 거짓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결과 하나님은 그들의 제단을 파괴하시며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라와 왕을 잃고 왕이 있어도 아무 소용없음을 한탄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거짓 맹세와 언약은 밭 이랑에 돋아난 독초처럼 백성들 사이에 퍼져 모두를 죽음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의지하던 금송아지 우상이 아무런 능력이 없음을 깨닫고 탄식하게 될 것이며 그 우상을 아시리아 왕에게 예물로 바치게 되지만 결국 수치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왕은 물 위에 떠내려가는 나무 토막처럼 무기력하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우상을 섬기던 제단은 무너지고 그 자리는 이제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뒤덮을 것입니다. 재앙의 고통이 극심하여 백성들은 산과 언덕에게 자신들을 덮쳐달라고 외칠 정도로 절망에 빠질 것입니다.
10장 9절부터 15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기브아에 살던 때부터 죄를 짓기 시작해서 이제까지 죄를 짓고 있다. 거기에서부터 나에게 반항하였으니 어찌 전쟁이 기브아에서 죄 짓는 자에게 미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그때에 이 백성을 쳐서 벌하겠다. 이방 나라들도 나와 함께 이 백성을 칠 것이다. 나 주를 떠나고 우상을 섬긴 이 두 가지 죄를 벌하겠다. 한때 에브라임은 길이 잘든 암소와 같아서 곡식을 밟아서 잘도 떨었다. 그러나 이제 나는 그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씌워 에브라임은 수레를 끌게 하고 유다는 밭을 갈게 하고 야곱은 쏘레질을 하게 하겠다. 내가 일렀다. 정의를 뿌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어라. 지금은 너희가 주를 찾을 때이다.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나 주가 너희에게 가서 정의를 비처럼 내려주겠다. 그러나 너희는 밭을 갈아서 죄악의 씨를 뿌리고 반역을 거두어서 거짓의 열매를 먹었으니 이는 네가 병거와 많은 수의 군인을 믿고 마음을 놓은 탓이다. 그러므로 네 백성을 공격하는 전쟁의 함성이 들려올 것이다. 벳아벨이 살만에게 공격을 받고 파괴된 날과 같이 너의 요새들이 모조리 파괴될 것이다. 그날에 자식들이 박살난 바로 그 바위 위에서 어머니들마저 박살나지 않았느냐. 베델아, 내가 그것과 똑같이 너희들에게 하겠다. 너희가 지은 심히 무서운 죄악 때문에 그렇다. 이스라엘 왕은 전쟁이 시작되는 새벽녘에 틀림없이 잡혀 죽을 것이다. 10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해설입니다. 호세아서 10장 9절부터 15절은 이스라엘의 지속적인 죄악과 그로 인한 심판을 강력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기브아에서 저지른 죄악으로부터 전혀 변화되지 않았음을 지적하십니다. 기브아 사건은 약자를 억압하고 탐욕과 폭력이 난무하며 사랑과 공의가 사라진 시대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러한 죄를 반복하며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는 길을 걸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이 반드시 심판을 초래할 것이며 이방 나라들을 도구로 사용하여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기브아 사건 당시 이스라엘이 큰 고통을 겪고 멸망 직전까지 갔던 것처럼 다시금 전쟁이 벌어져 성읍들이 파괴되고 백성들이 비극을 겪게 될 것입니다. 11절부터 13절에서 하나님은 농사의 비유를 들어 과거의 이스라엘을 상기시키며 그들이 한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던 길든 암소와 같았으나 지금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우상숭배와 교만에 빠졌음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멍에를 메워 고통스러운 징계를 통해 다시 통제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회복의 길도 열어두십니다. 12절에서 하나님은 정의를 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며 묵은 땅을 갈듯 회개하고 여호와를 찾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이 돌이키면 하나님은 의를 비처럼 내리시며 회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죄악과 거짓을 심고 반역의 열매를 거두며 하나님이 아닌 군사력을 의지하여 멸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14절 15절에서는 임박한 심판이 선포됩니다. 전쟁으로 인해 성읍들이 무너지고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비극을 겪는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은 날이 밝기도 전에 잡혀 죽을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확증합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동시에 회개를 통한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호세아서 10장은 이스라엘의 죄악과 그에 따른 심판을 선포하며 동시에 회개를 통한 회복의 길도 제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심고 그의 성품을 드러내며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처럼 죄악을 심고 거짓과 불의의 열매를 거두는 삶은 결국 멸망과 심판을 초래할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방치된 묵은 땅과 같아져 하나님께 열려있지 않다면 이를 기경하듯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고 정의와 사랑의 삶을 실천할 때 의를 비처럼 내려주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